조직 스토킹의 확산. 당신도 모르게 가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지속적이고 조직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괴롭힘은 일반적으로 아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변의 타인까지 포함하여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를 공공장소에서 조롱하거나 불쾌한 소리를 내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이 모여있는 큰 공원이나 거리에서 죽어라는 말이나 조롱의 웃음을 섞어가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모습을 우리는 점점 더 흔하게 목격하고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조직 스토킹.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특정 집단이나 조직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범위는 매우 넓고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모두 포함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러한 가해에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조직 스토킹이 많은 사람들에게 일종의 놀이처럼 여겨지거나 무심코 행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점은 당신의 주변에서도 이러한 가해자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쾌한 소음과 말. 조직 스토킹의 또 다른 형태는 주거환경에서 발생합니다. 이웃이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를 통해 불쾌한 소음과 함께 끊임없이 비난의 말을 피해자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단지 정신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보고된 바에 따르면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격은 희생자의 자율성을 해치고 심리적 및 신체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조종당하고 이는 일상생활에서 심각한 위험으로 다가옵니다. 우려해야 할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과 전파 무기 뇌파 생체 실험은 피해자의 정신적 안정성을 해치고 심각한 우울증과 불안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